자, 저희는 해원 자, 오늘의 먹을 것은 파!
혜리입니다.
자, 타노시 오스시아샹입니다.
이, 이거 이름,
어, 이름.
이, 이 이름 너무 어렵다. 이거 일본 건데요. 봐봐, 일본어예요. 이거 중국어 아닙니다.
맞아요. 자, 한번 까볼게요.
한국은, 한국은 또 쓰시지.
아니, 주세요. 아니, 그렇게 까는 거 아니고, 이 옆구리로 까야죠.
자, 아, 가위, 가위님을 준비하려고 했는데.
뜯어줄게요. 저 카메라가 좀 위에 있으면 좋겠어요. 고,
아니, 구독의 신이, 아니, 그 뭐지?
고도의 신님의 카메라 좀 늘려.
뭐지? 이, 이분 이름 뭐지? 이,
유튜버의 신.
내 이름은 뭐냐고? 응?
유튜버의 신 아니에요? 프롬의 신. <coughs> 암튼, 자, 이것 좀 올려.
아니, 그게 아니라, 오늘은 새로운 사람 올 건데, 나보다 더 높은 사람이거든? 조금 내려오실게.
바로 구독의 신입니다.
구독의 신이 아니라 채널의 신입니다, 이분은.
아, 채널의 신이야? 안녕, 내 이름은 채널의 신이야. 오늘은 또 무슨 영상을 찍을 거냐? 이거 찍을 건데 난 뒤에 있을게.
오늘 이거 먹방이에요, 이거.
암튼 뒤에서 할 거고.
아, 이거는 조금 가, 오,
자, 오, 카메라 각도를 좀 올릴까요?
여기 가위인데.
아니, 자, 이거, 이거를 어, 가위를 잘라줄게요.
그냥,
싹 뜯. 아, 이쪽에 싹 싹. 어우, 질기네요, 이거.
질겨요, 아주.
그냥 이렇게 뜯을게요.
아.
기본박스, 뚜루루렁.
자기만 영상 찍나요? 저는 왜 안 찍, 저는 왜, 어.
아, 저, 우와, 여기 신기한 거 많네요.
이거 물도, 이거, 이거 물.
물은 여기, 아유. 자, 이 스프들이 있네요.
자, 아.
자, 이거,
알리메시님도 여기 있습니다.
자, 이거, 이거 좀 잘릴까요?
알리메시님.
아유, 가위를 쓸데없는 거 갖고 오셨네.
자를 수 있나요, 이걸?
아니요.
못 자르겠네요.
자, 암튼, 이거를, 잠깐만요. 설명서를 좀 볼게요. 자, 다시 왔습니다.
하늘색 가루는 밥이에요.
아마도. 아, 저기가 가위를 좀 좋은 걸 갖고, 잠시만요.
아마도 밥일 거예요. 밥은 어디다가 놓으면 돼요?
더 좋은 가위 갖고 왔어요. 아, 옆에 따로 있죠.
밥은 어디다 놓, 어디다 놓으면 되나요?
자, 일 번에다 할 건데 이걸 잘라줄게요. 제가 특별히, 어우, 역시 이 가위가 짱이네요.
아, 이거. 와, 플라스틱까지 자, 잘라버리는 가위 완전 짱이네.
어우. 자, 여기다가 물을 몇 스푼 넣냐.
자, 그냥 마음대로 놓으세요.
어, 잠시만요.
라면 스프 흔들듯이. 잠깐만요.
그냥 뱃속에 들어가면 다 똑같으니까 한 번만 넣으세요.
라면 스프, 라면 스프 흔들면 뚜껑이 저절로 열린답니다.
제가 그냥 넣어줄게요. 자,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일단 여기다 넣고.
첫 번째,
자, 한 개씩 같이 해볼게요.
어차피 뉴스가 틀어져 있어서 시끄러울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자, 그 다음 물 넣는 통을 좀. 이따 이거 다 잘랄게요.
아니, 화면이 좀 안 보일 것 같아요.
그니까 카메라 좀 높이자고요.
아니, 왜 이렇게 계속 손을 대세요?
아니, 왜 이렇게 소리, 아우, 죄송해요.
불편해요.
아니, 영상, 아우, 영상 찍다가 또 싸우실 거예요?
어, 느낌 좋다, 이거. 아니죠.
아니, 콘텐츠도 겨우겨우 짜는데.
아, 저희, 저희, 그냥, 아, 그냥 저 여기 소파 위에서 할게요.
어, 진짜요?
네. 아, 여기 있네, 여기.
카메라를 높이는 건 어때요?
아, 그래요. 잠깐만 멈추세요.
자, 높였습니다. 엄청 좋죠? 자, 전,
아니, 왜 자꾸 물방울 두 개 없어지는 거 같아. 아, 여기 있구나. 내가 바로 안.
제가 물, 아니, 잠깐만요.
아니, 왜 저는요?
그거 제가 알아서 해줘. 아니, 제가 다 설명, 자, 근데, 한 번.
아, 진짜 자기만 찍나봐. 아,
아니, 또 삐지네. 저기요. 자. 자, 방금 전에 좀 이야기. 섞어주세요. 아, 좀 더 필요하시나? 뭐 떨어졌는데?
아, 쓰레기.
아, 그래요? 다음은, 다음에 해리님의 물 넣으세요. 더 필요하려나?
저희 손이 네 개로, 네 개로 되잖아. 그럼 뭔가 조금 이상해 보여가지고 조금은 해, 해야 돼.
맞나? 이 정도? 이 정도면 되겠죠?
오이, 오이, 탈출, 탈출했다.
<laughs> 그동안 저는 설명서를 보겠습니다. 음,
아, 가루가 너무 많이 남아요.
왜요? 아, 그래요? 그러면 물 더 넣어드릴게요. 설명서 보니까 물을 더 넣어야 돼요.
근데 왜 조금만 넣어줬어요?
제가 죄송해요.
아, 여기다가 좀 넣어주시지. 아, 국밥은 대자로 시키는 거라고 했더니, 아우.
어머. 아이.
진짜 대자로 시키는 게 맞았어요.
자, 계란 만들기는 일단 이걸 좀 계란 모양을 잘라줄게요.
아니, 왜 자꾸 가루가 남죠? 아, 진짜 답답해서 죽겠다.
가루가 남는다고요? 더 섞으면 돼요. 그 정도 많은 건데.
봐봐요. 봐봐요.
그러면은 제가 더 넣어드릴게요.
여기, 여기, 여기가 제일 많이 남아요. 여기. 음, 감사합니다.
됐나요? 많이 넣는데? 꽤?
완전 이거 완전 소다 아니야?
자, 이렇게 잘라줬으면 계란이 딱 봐도 노란색이 계란이죠? 계란 맞네요. 자, 이거를 뜯어줄게요. 자, 계란을 뜯어줄게요. 싹 뜨. 와.
잘 안 보일 텐데. 자, 완성됐어요.
여기다가요.
어, 이거 만져도 되는 건데 손을 씻었어요.
우와! 죄송해요. 제가 또 난리 쳤어요.
응? <gasps> 가루가 조금 흘렸어요.
미안해요.
밥은 조금 안 들었긴 해요.
자, 여기다가
손반죽 할게요. 반죽? 조용히 해봐요.
물에. 왜? 소리 진짜 좋네요. 맞아요. 손반죽해서 초밥 모양 만드세요.
어떻게 만들죠, 근데?
그냥 동글동글하게 말면 되잖아요. 이거 맞아요?
뭔가 구름 만드는 것 같아요. 구름 한 번도 안 맞아봤어요.
이거 계란인데 뭔가 좀 이상한데 잠시만.
계란.
괜찮아요. 뱃속에 들어가면 다 똑같아요.
맞아요. 뱃속에 들어가면 다 똑같은 법이죠.
근데 이거 구는 거는 아닌데 뱃속에 들어오면 다 똑같아요.
요. 아, 뭔가 이거 찰떡 같은데? 이거 똑같아요. 한 입 먹어볼게요.
오, 탱글.
어, 맛있어. 역시 손맛이야. 어, 뭐야, 여기 가루 아직도 남아있는 게 아니고 갑자기. 이거 더럽다고 하지 마세요. 저 진짜 저희 진짜 손 씻었어요.
음...
일단 이 밥으로 뭘, 아, 저는
아, 삼 분 동안 이걸 그냥 말려놓으면 계란 완성이래요. 자, 그 다음은 막으로 만들기. 아, 뭐지? 아, 그냥 이거 같은데요?
다 만들었습니다.
이거가 아니, 나눠야죠. 두 명이 먹을 수 있는 크기로 해야죠. 아, 못 말려 정말.
못 말리는 아가씨.
아, 뭔 소리세요? 아니, 근데 요즘 다른 영상은 떡상인데 저 영상이 왜 떡상을 안 하는 거죠?
맞아요. 그 땡땡땡 육, 그 미스터 비스트 그 이 사람의 여기
저희도 아니, 조용히. 어! 아이고, 저희 동생이 또 실수를 저질렀군요. 아, 동생이, 아, 왜 자꾸 동생이라 하지? 아니, 아니, 왜, 아니, 같은 나이인데 제가 자꾸 동생이라네요. 어, 바본가 봐요.
바보였던 것?
그, 저한테는 동생 있는데, 왜 자꾸 그 촬영자님들과 같이 찍으면서 왜 맨날 계속 그렇게 말할까요?
저번에 제 성을 말한 적이 있거든요. 그 영상이 있는데 그때 저 그거 보고서 엄청 웃었어요. 우, 웃었다고 해야 되나?
<laughs>
그냥 그냥 마구마구 때려. 아,
어우, 그때 진짜 등짝이 아파요.
<coughs>
근데 이거 삼 분, 자, 그 다음,
한 분 지난 것 같은데요?
어, 이제 혜린 씨가 해야 할 게 있어요. 밥 다 만들었나요? 두 명이 먹을 거?
네.
진짜죠?
네.
자, 김을 만들 건데, 이거를 뜯어줍니다.
이거 진짜 하이큐처럼 맛있어요.
맞아요. 이게 마이쮸 같아요, 완전. 이게 진짜 맛있는데, 이거를 이제 두 명이 먹을 수 있는 크기로 반 나누고 이렇게 늘리세요. 알겠죠?
네. 오.
아니다, 그냥 한 개만.
이, 이 정도? 김딱지.
어,
우와.
간장을 만들어 볼게요. 저 이게 간장이거든요. 자, 이거를 잘라줄게요.
따따따따.
딱뜨! 어머.
캬, 뭔가 이상해졌어요.
얘 간장인가?
더 더 밀어.
이 간장인가? 아, 이거 간장이네요.
쓱쓱쓱쓱쓱.
그냥 아무 통이나 하면 돼요.
쓱쓱쓱쓱쓱.
자, 요거, 요거를
쓱쓱쓱쓱쓱. 캬.
아니, 그렇게나 늘리시면, 아유.
아, 안 맞아요, 이게.
이거 간장이겠지?
안 맞아가지고.
이거 간장이네.
아이.
간장 안,
너무해.
간장이겠지? 불안한데? 처음 해본. 물은 그냥 대충 때려, 우와!
우와, 죄송해요, 죄송해요.
제가 한 거예요. 괜찮아요.
저는 핸드폰을 켰습니다만.
어이구.
<coughs> 아, 이거 왜 이렇게 잘 안 돼?
어, 간장이네요. 한번 마셔볼까요?
<laughs>
와. 좀 쓰다. 혜린아! 이제 저희, 저희는 좀 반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쵸? 혜린씨! 반말해서 죄송해요. 그거 두 개를 합쳐야 되죠. 아. 혜린님이 좀 스트레스 받네요. 잠시만요. 자, 어우, 설명서가 진짜 어려워요, 너무.
한 입 먹어야지.
아, 그래요. 응.
어디서 많이 먹어봤는데, 이거.
어,
근데 이게 어떻게 하면 돼요? 어떻게 하면 돼요? 그냥 이걸 이렇게 합치고서 이거 줄줄 말아요?
음, 자, 자, 자.
어, 알겠어요. 이거 합치고서 말할게요, 돌돌.
이거 좀 어렵네요.
이거 영상이 너무 그럴 것 같습니다. 예. 이거 맞죠? 이거 맞죠? 제발 맞다고 해주세요.
어, 맞아요. 그, 원래 맞아요.
이걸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아, 설명서 보니까 알았어요.
저는 그동안 지금 설명서를 보고 있어요.
슉? 너무 어려워요.
설명서를 보는 중인데 잘 되는지 지금 계속 확인 중이에요.
근데 이게 하필 딱 중요한 부위가 가려서 지금
어이. 따단. 너무 긴가? 남으면 제가 먹을 거예요.
원래부터 먹으려는 거 아니었어요?
어, 맞아요. <laughs> 원래부터 먹으려고 했던 거 맞아요.
원래 먹으려고 만든 건데 왜?
아, 제발, 제발.
아, 자, 그 다음 또 보고 이제 여기다가 이걸 뿌려줘요.
완성? 안 돼! <laughs> 거꾸로 했어!
어머나! 자, 여기다가 칼을 넣어줄게요. 어머? 다음 물을 슐, 뱃속에 들어오면 다 똑같아요. 그래서 그냥 막 넣어도 돼요. 자, 이거를 이렇게 자유자재로 섞어줘요.
감옥처럼. 아, 진짜 할, 할수록 화나네.
이렇게 완성됐죠?
아, 저 이게 일 못하겠어요. 아, 진짜.
왜요?
아, 계속 이게 끊겨요.
아니, 괜찮아요.
아, 진짜, 제발.
자, 이거.
자기 마음대로 되는 거 계속 하고 있는데 저는 이거 몇 시간째 하고 몇 분째 하고 있거든요?
아니, 그냥 대충 만드세요.
아, 싫어요. 대충 만들면 맛없어요.
그러면 이거 마지막은 님이 하실래요?
계속, 계속 해원님부터 계속 했잖아요. 전 이거 계속 했는데 완전 배신자네.
그러면 이거 하세요. 그러면 대충 하세요. 제가 그렇게, 그렇게 하지, 그렇게 열심히 하진 말라 했는데. 그냥 대충 하세요. 어, 그 모양 괜찮아요. 그냥 그렇게 붙이고 끝. 그 다음 제가 이거 넣어주고 물로 섞어보세요.
찢어지는데요?
자, 이렇게, 아!
아, 진짜 못해주겠네.
어머. <laughs> 해리지가 저렇게 화가 나면 저래요. 어, 원래는 착한데 화가 나면 좀 저렇게 폭발할 때가 있는데 그래도 귀여운, 귀여워요. 자, 음, 그다음 숟가락이 어디 갔죠? 저기 숟가락 어디 갔어요?
숟가락이요?
네.
없어졌어요.
<laughs> 그럼 할 수 없이 이걸로 줘야.
있는데요?
네? What the?
여기 있는데요. 아우, 가루 묻었네. 아, 제발.
근데 제가 이거를 하는 법을 잘 몰라서 좀 못해서 상, 어, 제발 봐주세요.
저 진짜 너무 안 와요. 계속 끊어져요.
그냥 먹게요. 어머. 그 다음 이거를 이제 여기다 뿌려주세요, 혜린 씨가.
저 지금 이거 해야 돼요.
어, 어.
계속 영상 끝날 때까지 이것만 계속 주물럭거릴 것 같은데요?
그니까요.
손은 또 끈적끈적하고
손 씻고 오세요.
슬퍼요, 지금.
그럴만해요. 혜린, 혜린 씨.
예요.
그렇게 영상마다 계속 쪼물럭쪼물럭 거리는 것 같은데.
맞아요. 저 지금 계속 이거 하고 있는데 설마 이거 그거 영상 그거 볼 때마다 그거 어떤 장면이 막 표시되잖아요. 막 그때 여기 주물럭거리는 거 당겨져 있는 거 아니에요?
어머. 심지어 영상마다 혜린 씨가 아주 고생해요.
됐다!
햄버거 만든, 오, 귀여워.
대충 대충.
자, 이제 혜린 씨는 뭐 할 거냐면,
손이 끈적끈적해요. 저 아무것도 지금 안 짜냈어요. 오늘은 제가 제일 슬퍼하는 날이에요, 진짜.
어머. 이거 혜린이가 넣어볼래요? 봐. 자, 제가 혜린 씨한테 미, 어, 제가 혜린 씨, 혜린 씨한테 미안해서 제가 상품으로 이걸 다 만들게 할 건데, 일단은 이거를 <laughs> 좀 만들게요.
아, 화 풀고 왔어요. 다 만들. 이거 또 풀리면 저 진짜 환장, 아,
어머. 뭔가 이상한데요?
대머리.
이거 뭔가 이상한데?
맛은 좋아요.
그러게요. 자, 그 다음,
어, 맞아요. 오! 잠깐만, 내 레버 보였어!
아유, 삐 처리해줄게요. 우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저는 안 하나요? 저는 안 해요?
<laughs> 하세요.
네, 안 해요.
아!
어때서요?
우와, 혜린 씨가 제일 잘 짜시네요. 어머? 계란. 여러분, 오늘은 망한 초밥 만들기십니다.
계란이 죽었어요.
오늘 망한 초밥 만들기예요.
그래요, 망한 초밥 망한 얘기예요.
자, 우와, 우와, 간장도 쏟았어요.
와.
진짜 망한 초밥인데요?
<laughs>
자, 계란 초밥.
안녕하세요. 여기는 망 <laughs> 안녕하세요.
못생긴 초밥. 망한 초밥이에요, 여러분.
여기, 여기, 카, 여, 여기 초밥집 이름은 망한 카, 망한,
우와, 또 계란이 부서졌어요.
뭐, 마, 망한 시, 스시예요. 봐봐요.
여러분, 죄송해요.
점점 더 망한, 아, 진짜, 진짜 죄송해요.
여러분, 죄송해요. 아유, 그리고 간장 돌렸네. 자, 이거를 잘 떼볼게요. 잘못하면 저희가 또 이상한, <gasps> 우와! 아!
어차피 저희는 망하는 컨텐츠 오늘 할 겁니다.
물을 너무 많이 넣었나?
저희는 망하는 오늘 컨텐츠를 할 겁니다. 망하는 컨텐츠를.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어요.
어, <laughs> 그래요. 그렇다 그래요.
이상한데. 우와!
이제, 이제 저요?
안 돼! 휴.
이제 저희 어떻게 해야 되죠?
그니까요. 나중에 햄버거 만들기도 도전할게요.
어떻게 해야 돼요? 아이!
우리가 원하던 건 이게 아니라 블링블링 무지개 스타 초밥이었는데.
<laughs> 우리의 스타일이면 더 이상하겠는데요?
아무튼 블링블링 무지개 스타였는데 왜 우리가 이딴 걸 만들고 있지?
아니, 딴 건 좀 많이.
어, 여러분 저희 왜 이러죠?
아, 왜 이래요?
간장도 써놨네요, 심지어. 이건 뭐죠? 이거 뭐예요? 자, 먹어볼까요? 밥을 조금, 전 밥을 싫어하니까 김만 먹을까요?
저는 밥을 다 먹을게요. 아, 어우, 머리카락도 같이 먹을 뻔했어가 아니라 김이요?
맛있죠? 계란도 먹어볼게요. 이거 좀 맛있는 것 같은데. 음. 간장 한 통 둘이 먹어볼까요? 그렇게 쓰진 않네요. 아. 혜린이 지금 저기서 twerking 치고 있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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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별로다. 망한 초밥 만들기 일 탄이었습니다. 나중에 또 망한 버거킹 세트를 만들어 볼게요. 아, 진짜 맛없다. 혜린씨 빨리 같이 먹방 해야죠.
저 지금 밥 다 먹었단 말이에요. 살려줘요. 내놔요. 내놔.
안 돼.
간장을 찍어 먹어야죠.
어, 그러면 난 계란 찍어 먹어야지. 아, 진짜 별로다.
완전 별로예요. 역시 금손처럼 만들어야 맛이 더 풍부하다는 말인지 알겠어요.
제가 원래 원한 건 블링블링 무지개스타 초밥이었는데.
근데 저희 생각은 다 망쳤어요.
아유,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우리 아빠랑 만들 때 겁나 잘 만들었는데.
아, 뭐야? 아, 맛없어.
자, 여러분, 지금부터 블링블링 무지개스타 초밥을 망한 영상이었습니다. 안녕!